김의겸 의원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번에 새벽까지 술판을 벌였다라고 해서 국회에서 이걸 주장했다가 지금 소송이 걸려 있습니다. 자, 이 민사소송도 걸려 있고 10억 원의 엄청 큰 돈입니다. 건과 관련해서 지금 수사도 진행되고 있는데, 자, 그럼 본인도 이 건에 관해서 나중에 사과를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소송이 진행되고 있고 수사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한동훈 장관에게 자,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게 그 당시에 제보자가 분명히 있고 녹취가 있는 상황에서 이걸 가지고 가짜 뉴스라고 하는 건 내게 덮어 씌우는 것이다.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, 그러면서도 이 한동훈 장관에게 지금 이거 10억 원의 소송을 빨리 끝내달라. 왜 질질 끌고 있나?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, 이 10개월이 지났는데 결론을 안 내리고 있는 게 질질 끌 게 아니라 결론을 빨리 낼 수 있도록 한동훈 장관이 힘을 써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보면 지금 이 김의겸은 이 소송을 누가 하는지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